여보세요?
왜 전화하냐고.
아니, 네가 했잖아. 네가 하라며.
했냐고.
<laughs> 왜 울어, 왜?
짜증나.
왜 짜증나?
안 울어.
너 지금 울고 있어.
안 운다고.
너 지금 뭐 하냐?
아, 잘 거라고.
너 술을 얼마나 마신 거야? <laughs> 술을 얼마나 마신 거야?
어? 안 마셨어.
너 지금 취했어?
안 취했다고. <laughs>
뭐야, 너 왜 그래?
어?
울어, 왜?
안 운다고.
아니, 너 목소리 완전 그래.
콧물 나오는 거야. 콧물, 콧물, 콧물. 웃지 마. 웃지 말라고.
콧물 나오는 거야?
뭐?
콧물 나오는 거야?
<laughs> 아, 짜증나, 진짜.
아, 왜 짜증나냐고.
뭐?
왜 짜증나냐고.
왜 말 시키냐고. 끊어, 짜증나.
아, 왜? 아, 네가 짜증난다며.
끊으라고.
왜 짜증나냐고.
내가 끊는다고 했잖아. 끊으라고. <laughs> 왜 안 끊냐고.
아, 너랑 통화하고 싶어서 그렇지 뭐.
끊으라고. 아, 진짜. 끊어.
아, 왜 끊지 말아봐.
끊었냐?
아, 안 끊지. 내가 너랑 어떻게 끊어. 웃겨 죽겠는데.
끊으라고. <laughs> 나 술 안 취했다?
누가 물어봤어?
누가 자꾸 술 취했냐?
너, <laughs> 지금 누가, 누가, <laughs> 누가.
나 치 마려워. 치 마려워. <laughs> 자꾸 안 돼요.
야, 야, 너 지금 어디야?
나 몰라. 알바냐고.
아니, 너 어디냐고.
<laughs> 내가 어디 있는지 말는지 알바냐고.
하고 있어, 하고 있어.
뭐?
응.
아, 진짜 침 나오게 해.
아니, 씻사러 가라고.
<laughs> 밖에 있다고.
그래, 씻사라고.
어, 화장실이 밖에 있다고.
아, 그럼 화장실 밖에 가서 싸라고.
못 걷겠다고.
왜 못 걸어?
힘들다고. 웃지 말라고. 아, 진짜 짜증나.
아니, <laughs> 아, 끊지 말아봐.
끊어. 웃지 말라고.
아, 네가 끊으라며.
끊으라고.
아, 그때 아까 끊지 말라며.
김정은.
네.
몰라.
어? 그만해. 끊었어.
어?